이건 내가 봤을 때는 내 차를 부탁해 그 용석이 형님이 와도 이건 안 돼. 이거 탱크도 바꿔야 되는데, 탱크를 바꿔야 돼. 연료 탱크 있으면 저 두 개 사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은 책밸브가 청소가 되지 않을까? 연료 탱크를 어디로 가져가냐면 주유소로 가져가요. 주유소에 탱크만 와서 주유하는데 봤어요? 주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모터스 윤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W222 S500이에요. 지인분한테 제 차를 판매를 했어요. 자금이 좀 많이 딸리다 보니까 판매를 하게 됐는데 이 차를 제가 하체를 다 내렸습니다. 여기 보세요. 뒤에 하체를 다 뜯었습니다. 차를 파는 차인데 제가 이 뒤에를 왜 다 내렸을까요? 이 무지막지한 이 부품들을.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별거 아닌 하나 때문에 이 뒤에를 하체를 내리게 됐어요. 왜 이렇게 하체를 다 내리게 됐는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머플러, 하체 뭐 다 통째로 다 내렸어요. Rear differential, 램바, 서스펜션까지 전부 다, 머플러까지. 제가 이거 주유할 때 튕기는 것 때문에 엄청 고생을 했어요. 주유를 막 하는데 자꾸 주유건이 튕기면서 주유가 안 돼요. 그래서 아주 쫄쫄쫄쫄 집어넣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canister를 신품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canister를 청소해서도 안 되고 canister를 새 거를 넣어서도 안 됐어요, 주유가. Canister 신품이 한 70만 원 정도 하거든요. 신품으로 교체했는데도 안 돼서 너무 바쁘니까 그냥 탔어요. 근데 겨울에 진짜 엄청나요. 겨울에 십몇 분 동안 요거 잡고 있으라 그러면 손 시렵고 엄청 짜증나거든요. 그래갖고 안 되겠다, 이거 팔기 전에 지인분한테 파는 건데 이거 꼭 수리를 해서 줘야겠다 싶어서 어떻게든 수리를 해보려고 원인을 찾으려고 그냥 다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연료 탱크까지. 이게 아마 둘둘둘 연료 탱크를 이렇게 내리고서 자세하게 설명한 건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연료 탱크 구조를 저도 보기 위해서 지금 저 뒤에 하체를 다 내린 거예요. 이 연료 탱크 하나 때문에. 제가 지금 폐차장에 전화를 해보니까 물건이 없어요. 그래서 왜 없나 했더니 이 운전석 연료 탱크 부분이 막혀 있는데 여기에 레벨 센서가 나가면서 연료 탱크를 통으로 교환하는 경우가 많아요. 레벨 센서 때문에 교체를 하는데 저는 주유 튕기는 것 때문에 이 통을 통째로 가려고 저는 알아봤죠. 근데 없어요. 없어. 에어건으로 다 불어봤거든요. 여기 한번 보시죠. 파이프가 3개가 나와요. 여기는 뭔지 모를 서비스 홀이 있어요. 요걸 빼서도 한번 내시경으로 봤고, 얘는 증발가스가 방출되는, 캡을 열었을 때 방출되는 구멍이에요. 이렇게 얇게. 그리고 여기 모가지가 되게 얇아요.
그리고 요 플라스틱 캡 주변으로 에어가 빠지는 거예요. 나중에 캡을 열었을 때 살짝 에어가 빠지는 라인이에요. 그 다음에 요 주입구는 연료가 들어가는 라인이고요. 그 연료가 들어가는 라인도 생각보다 좀 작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증발가스 포집하는 canister 라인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 호스가 있죠. 자, 요 라인이 문제인데 에어건으로 막 불다 보니까 이 두 개의 라인은 다 정상적으로 연결이 돼 있고, 희한하게 이 canister 라인이 에어로 불어도 좀 에어가 안 통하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연료 펌프도 제가 빼보고 여러 가지를 한번 다 봤는데 특별한 원인이 안 나와서 사실 이 통을 통째로 가려고 했던 거예요. 자, 근데 한번 보죠. 이게 아직 원인을 찾은 게 아니에요. 지금 찾고 있는 과정이지. 그래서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이 연료 탱크가 어떻게 생겼는지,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저는 사실은 뭐 3way 밸브라는 게 있어서 연료 탱크에 압이 차면 방출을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 두 개 라인은 내시경을 넣어서 한번 봤는데 요 canister 라인은 제가 보질 않았거든요. 지금 canister 라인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 내시경은 용석이 형이 잘 집어넣던데 저기까지 갈 수 있으려나? 간다 간다 간다. 얼추 될 것 같은데? 들어갔어. 대박. 저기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 그럼 이게 여기가 canister 라인이 지금 이 빈 통까지는 막히지 않았어. 그치? 이게 빈 통이 이렇게 큰데 이게 막힐 리가 없는데 이게. 오, 너 진짜 많이 들어갔네? 빼다가 꼭 내시경 망가질 것 같은데. <laughs> 이 증발가스 라인이 이게 막힐 리가 있나? 일단은 뭐 특별한 문제는 안 보이는데. 그럼 그 파이프를 따라가 볼까? 연료 펌프를 빼볼까요? 연료 안 들어가는 문제를 해결하기가 이렇게 힘든가? 아, 스트레스 진짜. 아. 내 차는 진짜 다 좋은데. 내 차 이거 너무 아까워서 지인한테만 주는 거예요. 팔 때 다시 다 달라 그랬어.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거야? 근데 내시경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기가 형님 힘들어. 내가 넣어봤는데 아까 전에. 이건 내가 봤을 때는 내 차를 부탁해 그 용석이 형님이 와도 이건 안 돼. 이건 못 넣어. 일단 한번 내가 시도해볼게. 진짜 안 되는 건데. 어? 이게 뭐야? 형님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 빠졌네?
아니 뭐 빠진 게 아니라 무슨 장치가 있어.
아, 저기 필터인가 보네요. 그 무조건 연료가 빠지지 말고 야만 나오라고 그런 건가 봐요.
이게 잠깐만. 이게 아닌가? 아, 따로 돼 있는 건가? 여기 호수가 하나 더 있는데? 아, 여기 위쪽으로 있네, 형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네, 두 개.
예.
아, 저거 아니네. 그러면은 이 호수야. 이 기역자로 꺾이는 호수인데.
이게 지금 저 옆으로 간단 말이야. 아, 야, 이거 어떻게 해? 안 돼, 이걸 뚫는 수밖에 없어. 옆으로 넘어가. 어떻게 에어를 한번 더 불어볼까요? 아, 이거 탱크를 바꿔야 되네. 탱크를 바꿔야 돼. 아, 구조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갖고 저 반대쪽을 볼 수가 없으니까. 다시 연료펌프 장착해서 주유구 캡 맞고 서비스 홀로 얼마나 나오나 한번 보자고. 서비스 홀로. 어쨌든 증발가스는 주유구로 빠져야 되는 거니까. 숨 쉰다. 연료 탱크가 숨 쉽니다. 그렇게 여러 번 하면 뚫리지 않을까?
아, 이게 뭘 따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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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좀 약해.
아, 이 밸브 있네. 와, 밸브 있네요. 따가다 따가다 해요. 봐봐요. 그거 한번 봐봐요. 눌러봐봐요. 빼봐요. 와, 이게 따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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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이게 밸브 있네요. 얘를 이래 넣었다 넣었다 하니까 여기서 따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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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러니까 아까 그 하얀 거 그건가?
그거밖에 없지 않을까요? 아니면 걔 때문에 이게 열렸다 닫혔다 하면 걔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 하얀 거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호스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온 거 아니야 또?
그래 이게 치죠 지금.
한번 다시 넣어볼까? 내시경? 여기 하얀 거 체크밸브 같은 게 있네.
무조건 갈아야 되겠네요, 탱크를.
아, 야, 이거 탱크를 갈아야 되는 거야, 이거. 말이 돼 이게? 일단 에어로 불어보고요. 주유소 가서 주유해보자. 이거 여기 라인 다 막고서 주유 잘 되는지. 그 서비스 홀 달아주세요 그냥. 주유해보자. 아, 탱크를 갈아야 되네 이거. 탱크 얼마더라? 큰일 났다. 이거 중고 탱크 빨리 구해야겠다. 아, 씨, 탱크 같아.
일단
W222 연료 탱크 좀 있을까요? S500? 그래요? 연료 탱크 있으면 저 2개 사고 싶은데. 네. 제가 왜 2개 구하는지 아세요? 하나는 연료 게이지 안 맞는 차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것도 하나 갈아야 돼. 아, 근데 새 걸로 갈기가 너무 비싸. 아, 씨. 그래갖고 아예 그냥 2개를 구해야겠다. 아, 어렵네. 이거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저같이 생겼었고, 방독면 옆에, 예? 방독면 옆에 달려있는 거. 팽창했다가 내가 손을 놓을게. 약해. 해봐요.
들리죠?
이렇게 몇 번 하자고요. 아, 진짜 약하게 나온다.
소리죠, 소리.
불어요. 세졌어. 세졌어. 이렇게 해서 솔벨이 계속 움직이게 하는 거야. 계속 불어요. 계속 불고 있어요, 형님. 이렇게 하면은 책밸브가 청소가 되지 않을까? 세졌어. 아, 원래 되게 메가리 없이 움직였어. 이거 봐. 우와. 되는 것 같은데? 이걸로 잡히면 대박이다. 그 안에 책밸브가 움직이면서 청소가 되는 것 같아요. 쩔은 게. 이 장난치는 것 같지만 장난이 아닙니다. 됐다, 됐다.
안 돼. 안
여기 <laughs> 봐봐. 장난 아니야.
선생님 몇 번.
됐어, 됐어, 됐어. 이거를 여기다 꼽아.
어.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서 원래 여기가 이게 보면 purge control valve로 가는 거야, 엔진 쪽으로.
네.
그 다음에 얘는 뭐 하는 거냐면 그 DMTL 펌프라고 해서 얘가 그 증발가스 누설 감지하는 거야.
열어줘요.
어떻게 하냐면 purge control valve를 닫고 얘를 닫아.
어.
그러면 연료 탱크에 압이 생기잖아요.
어.
그 압이 유지되는지 보는 거거든요. 만약에 유지가 안 되면 누설인 거잖아, 증발가스가.
네, 그렇죠.
근데 내가 지금 뭘 하려고 그러냐면 이건 대기 방출이야. 여기 보면 필터가 있어요.
어.
대기 방출해버리는 건데 잘 봐요.
예.
이게 꽂혀. 그죠? 그럼 여기 증발가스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증발가스가 일로 와. 그래서 purge control valve가 작동을 하면 요로 빠진단 말이에요. 요로.
아, 그렇죠. 어.
그럼 얘를 막아.
어.
시동 걸 때 purge control valve 닫힐 거 아니야.
닫혀 있어요.
그죠?
예. 예.
그럼 얘를 막으면 차랑 똑같은 상황이잖아.
예.
차랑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여기다 주유를 할 건데 봐봐요.
어.
이거 차랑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주유하는 상황이 시동 끄는 상황이니까 이 퍼지 라인으로 가는 데는 막아버리면 되는 건데 얘가 문제야.
예. 여기를 예, 예, 그렇죠.
얘는
얘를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
그러니까 얘가 닫히면 그러면은 이 주유할 때 증발가스가 만약에 이것 때문에 그런다 그러면 막히잖아.
안 나와.
다 막힌 거잖아. 그럼 이거 아무 의미 없잖아. 그러면 갈 데가 여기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의미가 없잖아. 지금 우리가 그렇게 테스트를 한다는 건. 아니면 주유할 때 이게 열리나? 얘가 대기 방출로 돼 있나? 아니야. 증발가스를 대기 방출하면 안 돼. 위험해서.
그래.
그럼 얘는 상관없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상관없네.
아니 근데 희한한 게 잘 봐봐요. 근데 얘를 새 걸로 갈면 잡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걸로 하면 막히는 거잖아 지금.
예. 예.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그게 헷갈리는 거야.
그래.
연료 탱크를 어디로 가져가냐면 주유소로 가져가요. 저희 가게 바로 옆에가 주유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차와 똑같은 상태로 주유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혹시나 몰라서 연료 탱크를 준비해놨습니다. 자, 원래 탱크를 살릴 건데 지금 중고 연료 탱크를 3개를 구했습니다. 왜냐면 중고 매물이 그냥 나오면 팔려요. 이게 왜 고장이 나냐면 여기 이쪽 반대쪽에 연료 펌프가 있는 반대쪽에는 연료 레벨 게이지 뜨개가 달려 있어요. 근데 그 뜨개가 고장이 나요. 그러면 탈거를 하거나 뜨개만 교체를 할 수 없어요. 연료 웃기라고 많이 하는데 그걸 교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연료 탱크를 교환해요. 연료 게이지가 안 맞으면 W222은 연료 탱크를 교환해야 돼요. 그래서 이 중고 탱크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거를 아마 살아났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3개를 시켰어요. 하나는 또 연료 레벨 센서 안 맞는 차가 있어서 그거 중고로 하나 교환하려고 시켰고 나머지는 그냥 여분으로 시켰어요. 이런 데 돈을 쓰니까 내가 돈이 없는 거야. 근데 가시죠. 얼마 넣어드릴까요? <laughs> 탱크만 왔어. 주유소에 탱크만 와서 주유하는데 봤어요? 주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10,000원만. 그래도 우리 가게에서 주유소가 바로 옆에 있어서 얼마나 좋아. 자, 일단 넣어볼게요. 오, 나 지금 풀로 땡겼어. 처음이야. 일단 10,000원을 다 넣어보자. 잘 나와, 일로. 야, 확 나오네. 자, 그러면 그거 canister 꽂아봐요. 이렇게 되면 차 상태랑 완전히 똑같은 상태예요. 왜냐면 이쪽으로 가는 purge control valve를 막았거든요. 원래 주유할 때는 purge control valve도 클로징이에요. 닫혀요. 그렇기 때문에 저길 막았기 때문에 지금 실제 차와 동일한 상황이에요. 야, 내 주유건을 이 차를 제가 타던 차잖아요. 이 풀로 당겨서 주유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너무 좋은데? 이 맛이지, 이 맛이야. 안에 체크, 만약에 이게 됐잖아요? 그럼 체크 밸브가 나간 거야. 어? 튕긴다.
튕기네.
안 되네.
그럼 얘를 빼고 한번 해보세요. 또.
걔 빼면 들어가요.
빼고.
해볼게요.
그래 또 저기 잘못됐네.
아, 체크 밸브가 또 지금 가스가 차니까 안 되네.
그래 한번 통 바꿔야 되겠네.
바꾸자, 안 되겠다. 야, 진짜 안 되네. 아, 씨. 가시죠. 아, 실패. 탱크 졸라 비싸갖고 살리고 싶었는데, 아, 씨, 안 되네. 다른 탱크 껴보자.
세 번 해보자. 세 번. 3만원어치. 일단 가스가 차야 되니까. 오! 이거 애초에 나오는 게 틀리네. 이 바람 나오는 게 틀려. 아, 진짜 그 체크밸브가 막혔네. 체크밸브가.
내가 뽀뽀하게.
자, 이거 꽂아봅시다. 주유! 풀! 풀악셀! 와, 탱크 문제네. 다 들어왔어. 확인사살 10,000원만 더 해봅시다. 한마디로 증발가스가 일로 나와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것보다도 이게 중요한 거네. Purge control valve 대기 방출이 더 중요하네. 너무 근데 이거 유익한 정보를 알려주는 거 아니야? 우리는 개고생했는데? <laughs> 이걸 보고서 다들 canister 갈고 안 되면 탱크 갈 거 아니야? 주입! 풀악셀!
와우.
야, 끝났네. 끝났어. 연료 탱크가 16년식이네. 우리 차보다 1년이 좋네. 달죠, 이거? 바로 달러 가시죠.
Don't all the time, I'm letting go. I wanna find someone to love. I feel alive, I think you know. We're getting down, we're getting low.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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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We're getting down, we're getting low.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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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We're getting down, we're getting low. Don't all the time, I'm letting go. I wanna find someone to love. I feel alive, I think you know. We're getting down, we're getting low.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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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드디어 결전의 순간이 왔어요. 여러 번 뚫고 시도를 했지만 다 실패했습니다. 연료 탱크 내부의 체크밸브 때문에 아마 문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연료 펌프를 교체를 했고 체크밸브 쪽을 뚫어도 다시 잘 가스가 빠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중고 탱크도 저희가 확인을 했어요. 근데 중고 탱크는 확실하게 가스가 잘 배출이 됐어요. 자, 그러면 지금 중고 탱크로 차에다가 교체를 했는데 잘 들어가는지 한번 주유해 보겠습니다.
지인이니까
청소기간을 입력해 보너스 카드를 읽어주십시오.
명절 잘 보내시라고 주유를 가득해서 차량을 드리겠습니다.
노란색 노즈를 연료 주입구에 착용 후 기름을 넣어주십시오.
근데 들어가야 되는데 문제는 잘 들어가겠지 뭐. 발사! 지금 풀이거든, 풀? 안 튕긴다. 와! 야, 씨, 탱크네, 탱크. 연료 탱크네. 지금 처음 해결해 보는 거예요. 10대 canister 작업을 하면 한 2대, 3대는 튕기는 차들이 또 있어요. 그런 차들 솔직히 잡아보려고 이렇게 시도를 해봤었는데 차주분들이 이제 시간이 없으시다 보니까 제대로 못했거든요. 야, 이거 진짜 탱크네, 탱크. 자, 일단 이 마이바흐 S500과 S500 마이바흐들 W222 차량들 주유구 건이 튕긴다. 그럼 canister를 교체했는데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연료 탱크를 교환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어렵게 알아냈지만 다른 분들은 그냥 canister 갈고 안 되면 탱크 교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막 주유도 해보고 땡겨보고 원리도 보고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뚫어도 보고 별짓 다 해봤지만 중고 교환 하면 돼요. 새 걸로 교환하든 하체 다 내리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와, 주유를 이거 풀로 땡겨보기라는 내가 이 차를. 제가 이거를 몇 년 탔거든요. 처음 이렇게 주유를 풀로 땡겨보는 거예요. 기분이 너무 좋네. 겨울에 진짜 손 엄청 시려워요. 이거 <laughs> 살짝 잡고서 이러고서 10만 원 넣으려 그러면 진짜 한 10분 있어야 돼. 자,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야? 3만 원인가 넣었던 것 같은데. 10만 2,600원. 야, 해결했다, 해결했어. 아, 진짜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노즐을 차량의 연료 뚜껑을 닫아주세요.
극적으로 해결했다. 아. 자동차는 역시 어려워요. 자, 이렇게 둘둘둘 주유구 튕김 현상을 완벽하게 해결했어요. 그 다음에 완벽하게 원인도 파악을 했고, 자, 이렇게 해서 이 둘둘둘 주유 튕김 현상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야, 씨, 야, 야! 끝!